안녕하세요. POT수기운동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오래 앉아 있거나 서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하체 혈액순환이 둔해지면서 통증과 불편함이 있는 분들을 위한 혈자리 합양혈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양혈은 방광경에 속한 혈자리로 무릎 뒤쪽과 하체 전반의 순환에 개선에 도움을 주는 혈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양의 기운이 모이는 곳이라는 의미로 하체에 막힌 기운을 풀어주며 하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혈자리입니다. 합양혈의 위치입니다. 합양혈은 무릎 뒤 오금 중앙, 즉 슬와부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무릎을 굽히면 쉽게 찾을 수 있으며 좌우 대칭으로 존재합니다. 눌렀을 때 뻐근하거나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합양혈의 효능으로는 무릎 통증과 하체의 순환에 좋습니다. 합양혈은 무릎 관절 주변의 기혈순환을 도와 무릎 통증과 뻣뻣함을 완화하며, 합양혈을 자극하면 하체에 정체된 혈류를 풀어주어 다리의 피로를 줄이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허리, 다리 긴장 완화와 냉증과 피로 개선에 좋습니다. 방광경은 허리부터 다리 뒤쪽까지 연결된 경락으로 허리 아래쪽부터 종아리까지 이어지는 긴장 완화에 좋으며, 하체가 차고 쉽게 피로해지는 체질의 경우 합양혈을 자극은 따뜻한 기운을 순환시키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합양혈의 자극 방법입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으로 합양혈을 천천히 눌러줍니다. 통증보다는 시원하다는 느낌이 적당하며 5초 누르고 3초 쉬기를 10회 반복합니다. 하루 1에서 2회 정도 양쪽 모두 자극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압 시 주의사항으로는 통증이 심한 경우 무리하게 누르지 않으며 염증이나 심한 관절 질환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 후 진행하고 지압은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합양혈은 평소 무릎과 하체의 부담이 쌓이기 쉬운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되는 혈자리입니다. 오늘 저녁 퇴근 이후 합양혈을 지압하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